대식자 잡채밥 보여주세요 미염이.
대식자답게 특별히 고봉밥을 준비해왔어요. 밥을 도시락통에 옮겨 담아줬는데 밥이 적다고 오해할 사람들이 있을까봐 미리 해명을 하자면 밥이 적은 게 아니라 도시락통이 엄청 큰 거예요. 봐봐요. 사람 허리가 가려질 정도로 큰. 죄송합니다. 빈 공간에는 잡채를 만들어 넣어줄게요. 재료는 다 준비됐으니까 당면부터 익혀줄게요. 그 다음에 시금치는 뜨거운 물에 데치기만 하면 된다더라고요. 그리고 주황색 장식품을 손질해줄게요. 어머, 얘 눈곱 좀 떼고 살아. 장식품은 먹으면 위험하니까 최대한 두껍게 채를 썰어서 잘 골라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. 당근을 왜 장식품 취급하냐고요? 생각해봐요. 야채들은 다 메인 요리가 있어요. 감자는 감자만 들어간 감자전. 하다못해 오이조차도 오이소박이란 게 있어요. 근데 당근은 아 당근 케이크란 게 있긴 한데 당근 케이크는 당근 맛이 안 나야 맛있는 거예요. 이건 우리가 당근을 식품이 아닌 장식품이라 정의하기로 사회적 합의한 거예요. 왜요? 제 말이 틀렸나요? 아싸 특. 아는 당근 요리 댓글에 적어서 반박하려 함. 인싸 특. 그냥 피식하고 웃으며 좋아요 눌러줌. 지뻔뻔 특. 좋아요 눌러주면 까르륵댐. 인정?